야, 뭐야. 아, 기절. 와, 1500씩 달아. 히포는 안 아픈데? 이건 그냥 잡겠는데? 얘는 너무 쉽다. 물리방어라서 그런가 보다. 방어요? 방어가 9558인데 왜 9558이지? 아, 이거 장갑을 안 바뀌었어. 방어를 극강으로 세팅하겠어요. 됐다. 이거 하면 1600, 1160이에요. 일단 얘한테 죽지는 않을 것 같아요. 근데 데미지가 너무 안 들어가는데? <laughs> 제가 잡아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아니야, 죽일 순 있을 거야. 얘 피는 회복이 안 될 거 아니야. 아, 필살기? <laughs> 3000 다네. <laughs> 저 위에서 올라갔다가 내려치는 게 좀 센 기술 같은데 저게 1100 다는 거면 뭐 잡는 건 쉽겠네요. 데미지가 안 들어가요. 레벨 차이 때문에 데미지가 안 들어가. <laughs> 진흙탕 싸움. 야, 씨, 누가 죽나 보자. 죽긴 할 거예요, 분명히. 그죠? 야, 끈질기다. 그래. <laughs> 너나 나나. 질척이는 싸움. 가까이서 볼까? <laughs> 아, 너무 가깝다. 이쯤 여기서 보는 게, 잡았다, 잡았다.